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 딸입니다. 지금은 오늘 아울렛을 한번 가볼 거거든요. 그래서 화장하려고요. 미국 와서 아울렛 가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말도 있고 가족들 선물도 한번 볼까 해가지고 가볼까 합니다. 일단 화장부터 할게요. 제가 사실 알바 갈 때도 화장을 안 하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화장하는 것 같아요. 어디 이렇게 외출 놀러 갈 때? 아니면은 교회 갈 때? 이렇게만 하는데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우, 씨. 어떡해 이거? <laughs> 아, 앞머리 진짜. 이렇게 해놓고 화장부터 끝내겠습니다. 요즘 잘 쓰고 있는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9호 요거거든요. 약간 애교살에 바르는 건데 되게 은은하게 잘 발려가지고 좋아요. 다른 컬러도 사고 싶어요, 이거는. 애교살 펜슬 필요하신 분들 요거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짠! 화장은 다 끝났습니다. 지금 머리도 좀 만져야 되고 좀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빨리빨리 하고 올게요, 여러분. 딴딴. 아, 집이 좀 난장판이죠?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은 서브웨이. 어제 2개 시켜놓고 하나 먹고 하나 남겨놨어요. 아울렛 돌려면 또 배가 많이 고플 것 같아서 먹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BLT. 미국 서브웨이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한국이랑 그냥 똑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어제는 빵에 소스가 없어가지고 진짜 밍밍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다 몰빵된 것 같아요. 여기 소스 너무 많아요. 어제 못 먹은 소스 맛을 여기서 다 느끼네. Sweet onion 데리야끼 소스랑 허니 머스타드 섞으면은 완전 맛있어요. 물론 칼로리가 좀 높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질리지 않는 맛.
여러분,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고속도로가 잘 뚫려 있어가지고 쭉쭉 가고 있어요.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됩니다. 처음 가보는 거라서 구경할 거 많을 것 같아요. 사람들 좀 있다.
목적지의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도착! 딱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기 좋겠네. 재밌겠다. 사람도 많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게스트 서비스에 가서 지도랑 그리고 쿠폰 같은 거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요. 오.
게스트 서비스 가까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저 멀리 있나? 일단 토리버치 들어가 보겠습니다. 50%에 10% 더 할인을 한다고 적혀 있어서 가볼게요. 그 다음은 코치. 오, 귀엽다. 60%.
약간 학교 가방 같아.
이것도 귀엽지 않아?
음,
엄마가 이거를
약간 근데 애매하다.
지갑? 이런 거? 무난한 거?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이런
장갑? 스카프 괜찮다. 스카프 괜찮다. 99불. 488불인데 99불이야.
뭔가 비싼 보여.
근데 이게 좀 지금 마크 제이콥스 귀엽긴 한데. 여러분, 저는 구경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딱 들어가면은 진짜 좀 몇 브랜드만 사람이 좀 있고 아니면 딱 우리만 들어가는 거여서 좀 부담스러운 거 뭔지 알죠? 그러니까 구경을 마음 놓고 못 하겠는 <laughs> 그런 게 좀 있어서 빨리빨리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없으면 바로바로 제끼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막 쫓아와서 물어보진 않는데 그래도 계속 막 얘기를 걸어주니까 약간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여기가 1층, 2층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2층은 대충 둘러봤고 1층으로 가서 또 한 바퀴 싹 돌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쇼핑을 좀 안 해서 그런지 살 게 별로 없어요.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제품이 없어.
하는 게 최고야.
여기는 올드 네이비라는 곳인데 약간 유니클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미국판 유니클로 같은 느낌?
난 나중에 태어나면 저렇게 입힐 것 같아.
저거 좀 귀엽다.
안 파나 보네?
우와. 맥도날드 크록스. 홍급 크록스. 프렌즈 참이 달린 크록스도 있어요.
좀 이쁜 거 없네.
캡틴 아메리카.
He likes them now. I got him wearing them now. He's like, Mom,
필리 스테이크, Asian. 여러분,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사실 저는 배가 안 고픈데 남편이 좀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거든요. 여기 안에도 음식점이 있는데 한 5군데밖에 없어요. 한 2개는 카페고 3개는 음식점인데 고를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그냥 일본식 덮밥 같은 거 골랐습니다. Beef랑 shrimp. 짜잔, 여러분, 완전 완전 큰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예. 올해 첫 크리스마스 트리, 아, 아닌가? 완전 대왕 트리. Bye. 한번 남겨봅니다. 밤에 오면은 더 예쁠 것 같아요. 여기가 9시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오면은 진짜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날 것 같아요. 아, 너무 눈부셔. 오! 안녕, 여러분.
너무 얼굴이.
나이키. 나이키 매장에서 들리는 뉴진스. Oh my God. 이거 이쁘다.
신상은 할인 폭이 적고.
지금 쇼핑몰에 온 지 4시간째입니다. 4시간. 근데 <laughs> 거의 산 게 없어요. 일단 마음에 드는 게 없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일단 폴로. 약간 골프하는 할머니? 딱 그런 느낌 맞지?
아, 돈 많은 할머니. 돈 많은 할머니 있잖아.
스웨터 40불. 40% 할인.
40%. 셔츠도 한 개 사나?
짜란.
한 6시간의 쇼핑을 끝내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와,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어요. 저는 한 길어도 3시간? 이렇게 잡고 왔는데 시간이 진짜 순삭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무튼 집에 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산 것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살 게 많진 않았고 근데 구경하는 재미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먼저 첫 번째로는 토리버치. 토리버치를 제가 시세를 잘 모르긴 하는데 아무튼 싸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 지갑을 하나 샀습니다. 짜잔. 이거는 선물용으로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된 것도 세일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35불인가? 그 정도 주고 샀거든요. 가격 괜찮죠? 여행 오시는 분들은 코치나 토리버치 같은 데서 이런 카드 지갑 많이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 크록스에서 남편 거 하나 샀어요. 남편이 실험실에서 하나 사신다고 해가지고 짜란! 요 크록스를 하나 샀습니다. 이게 39불 97센트. 근데 이 참을 샀거든요. 이 지비츠? 전 이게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비싸봤자 한 2불? 3불? 막 이럴 줄 알았는데 5불이더라고요. 4.99불? 이거 하나에? 그래서 가격도 모르고 남편은 이제 이거를 끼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7개를 샀는데 와, 이게 거의 작은 신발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너무 놀랬어요. 근데 이제 남편이 다 골랐으니까 <laughs> 그냥 나오긴 했는데 와, 거의 신발 가격에 지비츠를 같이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싸게 샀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가격으로 <laughs> 구입을 했어요. 근데 아무튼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샀고, 캘빈 클라인에서 조끼를 샀습니다. 이것도 남편 거. 짜란. 이게 컬러가 좀 그레이인데 되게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요즘에 이런 조끼류를 잘 입고 다녀가지고 하나 샀어요. 요거는 캘빈 클라인의 언더웨어인데 약간 수영복 같은 그런 느낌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제니님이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광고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와이어가 없어가지고 되게 편한 그런 언더웨어거든요. 그래서 세일도 많이 하길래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폴로에서 옷을 샀거든요. 첫 번째로는 요런 니트, 브이넥 니트를 하나 샀고요.
요거는 이 약간 클래식한 셔츠도 하나 샀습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는 거의 트레이닝복을 주로 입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런 편한 옷만 많이 입고 다녀서 남편이 좀 <laughs> 제대로 된 옷, 좀 깔끔하고 이런 클래식한 옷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사보라고 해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남편도 저랑 커플룩으로 맞추겠다고 남색 셔츠 따라서 하나 샀습니다. 짜란. 요 폴로는 40%를 기본 할인해주고 또 인터넷으로 가입하면은 15%를 더 추가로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쇼핑몰보다는 훨씬 싼 것 같아요. 오늘 쇼핑의 목적은 가족들 선물 줄 거 요거였는데 진짜 약간 선물은 정말 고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남편 거를 엄청 많이 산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아울렛은 되게 재밌긴 했는데 자주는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기빨려가지고 오늘 하루를 그냥 한 이틀치 에너지를 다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처음으로 미국에서 아울렛 가보니까 너무너무 재밌었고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사람도 많이 없고 일반 쇼핑몰보다는 훨씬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뭔가 살 거 있으면은 이제 거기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오늘 다녀온 아울렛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얼른 씻고 편집 열심히 해가지고 이 영상 얼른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한 주도 다들 잘 보내시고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여러분들 정말 정말 행복하고 설레는 그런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